안녕하세요. 고우니 제주를 담다의 대표 한지령입니다. 보통은 이제 대를 물려서 받는 경우의 식당이 많은데요. 저는 조금 특이해요. 친정 엄마가 우연찮게 한 일 년 정도 식당을 운영하게 됐는데 거기에 사람들이 자꾸 말고기를 찾으러 오는 거예요. 그래서 아, 말고기를 왜 찾지? 왜 먹지? 이제 그런 생각에 공부를 하다가 그냥 오픈했어요. 말고기가 너무 좋아서 앞으로 더 좋은 사업이 될 것 같아서 말고기 전문 식당을 차리게 됐어요. 저희 식당의 주 대표 메뉴는 말고기 코스 전문 요리예요. 근데 이제 육지분들이 내려오셔서 접하시다가 보니까 잘 못 드시는 경향이 있고 선입견이 있다 보니까 좀 더 쉽게 접근하기 위해서 고우니 제주를 담다의 삼합이라는 메뉴를 만들었어요. 이 삼합은 처음 말 접하시는 분들도 드실 수 있게 제주도 오셔서 드실 수 있는 말고기, 전복, 흑돼지를 한 상에서 구워 드시게끔 새로 만들어진 메뉴입니다. 저희 식당의 장점은요, 다른 음식점과 달리 주방에서 조리가 되어 나온 음식을 드시는 것보다는 직접 테이블에서 손님과 말에 대한 이야기, 살아온 삶에 대해서 서로 얘기하고 공감하고 웃으며 즐겁게 드실 수 있는 스토리가 있는 식당이 장점입니다. 다른 음식점 같이 이 대 삼 대 했으면 좋겠지만 그거는 먼 훗날 얘기고요. 우선 이 자리 오늘부터 제가 하고 싶은 향후 생각은요, 말하면 생각날 수 있는 말 산업이 참 많은데 말가죽, 마유를 이용한 말 화장품, 모든 말에 대해서 토탈 주식회사? 아니, 제주도를 대표할 수 있는 말 산업에 우뚝 설 수 있는 저희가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이제 보통 잡내 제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주방에서 조리 때 이제 다른 향신료나 그에 반응하는 재료를 넣어서 잡내를 제거한다 생각하시는 게 기본인데요. 저희 같은 경우에는 주방에서 잡내 제거를 위해서 무엇을 하는 게 아니라 처음부터 원물, 그러니까 즉 이제 말고기를 사육하고 기를 때부터 잡내가 나지 않게 이제 먹는 거를 신경 써서 도축을 해서 손님 상에 올라오는 고기를 만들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어, 사실 말고기는요, 단백질 성분이 많기 때문에 날음식, 즉 뭐 육회나 육사시미로 드시는 게 제일 좋기는 한데요. 한국 사람은 보편적으로 생음식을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구워 먹는 게 우선인 문화이기 때문에 구이를 추천합니다. 코로나 십구 우리 모두 이겨냅시다.